안녕하세요. 박정용의 회화기법의 천연염색화 섬유공예하는 박정용입니다. 쪽 환원에 관한 쉬운 이론, 지난 영상에서는 물리학적으로 접근했습니다. 환원 속도와 관련하여 궁금하시면 이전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화학적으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리학은 보이는 현상에 대한 힘의 관계를 이해하는 학문입니다. 따라서 설명이 쉽습니다. 물론 양자역학하면 골치 아프지만 화학은 분자의 역학관계를 이해하는 것인데 눈으로 볼 수 없고 분자의 결합 상태에 따라 물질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알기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화학적으로 접근하는 이유는 쪽을 환원하는데 조금이나마 쉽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생물학적 접근에 관해서도 다음 영상에 준비하겠지만 어쨌든 화학적인 결과는 같아야 합니다. 쪽을 포도당으로 환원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 물질이 필요합니다. 첫째, 당연히 쪽이고 대상 물질입니다. 오브젝트가 됩니다. 둘째, 포도당입니다. 산화되어 쪽을 환원하는 주체적인 물질입니다. 셋째, 알칼리입니다. 매개 역할이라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으나 포도당 환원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되는 또 하나의 주체적인 물질입니다. 넷째, 마지막으로 물입니다. 물이야말로 진정한 매개 물질입니다. 각각의 물질을 연결하고 이온화, 치환 등의 역할과 물질의 운동량을 증감시켜 반응 속도에도 관여합니다. 물이 없으면 운동량이 영이 되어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게 됩니다. 여기서 첫 번째 반응은 잿물의 알칼리가 쪽과 이온 결합을 하면서 수산의 전자를 쪽에게 줍니다. 두 번째 반응은 남는 수산에 의한 과산화 상태가 되어서 포도당이 이를 흡수하고 연소됩니다. 과산화 상태, 즉 산소가 많은 상태이긴 하지만 오에이치 형태이므로 환원된 Indigo와 같아서 환쪽을 산화시킬 수 없습니다. 여기서 포도당 환원에 필요한 알칼리는 반드시 수산화 알칼리를 포함하고 있어야 합니다. 포도당 환원에 관여할 수 없는 알칼리는 탄산 또는 그보다 강한 산성이 결합된 알칼리입니다. 이들 알칼리는 포도당으로 환원이 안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수산화 알칼리, 즉 수산화 칼륨, 수산화 나트륨, 소석회, 수산화 암모늄만이 포도당을 분해합니다. 쪽은 나트륨과 이온 결합한 상태이고 포도당은 산소와 결합하여 물과 이산화탄소로 분해됩니다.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으면 탄산수가 됩니다. 쪽은 거의 중성이고 탄산은 이보다 조금 더 센 산성입니다. 이렇게 되면 쪽과 결합한 나트륨은 조금이라도 강한 탄산과 결합을 하게 되고 남는 수소와 쪽이 결합하여 환원이 됩니다. 결과를 보면 수소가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치환에 의해 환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포도당에 의한 환원 과정을 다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당 환원의 반응 순서는 첫째, 나트륨과 쪽이 이온 결합을 한다. 둘째, 남는 어, 수산에 의해 과산화 상태가 발생하고요. 셋째, 이들 산소가 포도당을 연소합니다. 넷째, 연소로 탄산이 발생하면 마지막 치환에 의해 환원이 이루어집니다. 포도당 환원이 하이드로보다 속도가 느린 것은 이처럼 반응 단계가 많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어, 물의 매개 역할을 알아보겠습니다. 물이 없으면 앞선 영상에서 운동량이 영이 되어 반응 안하게 됩니다. 먼저 수산화 나트륨을 이온화시킵니다. 수산의 전자를 Indigo에 전달하여 나트륨과 이온을 결합합니다. 남는 오에이치를 포도당으로 운송합니다. 어, 이산화탄소를 용해하여 치환 반응이 발생하게 합니다. 물이 없으면 이런 과정이 자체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물과 알칼리에 대해 알아보았다면 마지막으로 환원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원제가 될 수 없는 당이 올리고당입니다. 물엿과 올리고당을 헷갈릴 수 있는데요. 올리고당은 전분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포도당이 두 개에서 세 개 연결된 것입니다. 올리고당에 환원이 되면 전분에서도 환원이 되어야 합니다만 그렇지 못합니다. 포도당만이 환원이 되는데 올리고당을 포도당으로 분해하려면 아밀레이즈라는 전분 분해 효소가 필요합니다. 이 효소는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어 알칼리에 극히 약하기 때문에 쪽 환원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설탕도 마찬가지인데요. 설탕을 분해하려면 비타민 비원이 필요합니다. 비타민 비원도 알칼리에 극히 약해서 쪽을 환원시킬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포도당을 함유하고 있어서 포도당을 대신할 수 있는 물질은 물엿, 당원, 탄산칼, 탄산음료, 꿀 등입니다. 이 중에 물엿이 가장 쉽고 구할 수 있으므로 포도당 대용으로 물엿을 권장합니다. 이상으로 포도당에 의한 화학적 환원 원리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다음은 생물학적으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